어, 꿍!
올 때마다 사람이 많다, 여긴. 그치?
올 때마다 다 새롭지 않아?
어.
똑같은 건물인데 왜 맨날 달라 보이지? 올 때마다? 건물이 바, 건물이 바뀐 건 아닌 것 같아.
날씨가 다르잖아.
나 뒤로 잘 걷지?
어.
뒤로 걷기의 달인이지.
음. 여름에 왔었는데 가을에 또 오네.
봄, 봄. 봄에 왔었어.
봄이었나? 이렇게 또 한 네 시 막 이렇게 온 적은 처음이니까.
맞아.
이 시간대에.
완전 오후에. 오후에.
해 쨍쨍할 때 나왔지.
맞아, 맞아. 이 땅이 종묘래, 종묘.
응,
알고 있었어?
응. 어.
몰랐잖아.
왜 몰라? 알고 있지.
어, 여기도 카페 좋다.
음. 오, 테마가 살아있어.
음, 여기 맛집인가 봐.
그러게. 대기 이 번이요.
그니까.
한 잔 들이켜봐.
아메리카노 한번 먹어볼게.
응.
음, 묵직하다.
음.
바닐라 라떼 먹어볼게.
네.
음, 달달하다. 스콘 한번 먹어볼게.
네.
이거를 쫙 갈라서, 어, 따끈따끈해.
음.
이렇게 바르고, 치약 올려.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줄 서서 먹을만해?
음, 맛있어.
오.
음, 맛있어. 너무 길이 이뻐.
그지?
음, 내가 이뻐, 길이 이뻐.
너가 좀 더 이뻐.
오, 잘했어. 훈련을 잘 받았군.
그럼.
여기서 쭉 올라가면 아직 지금 십일월인데 벌레 소리가 들리잖아.
음.
지구온난화 때문에. 너의 날? 분위기가 좋다. 오늘은 너의 날? 축하.
Thank you. 엄청 맛있겠네.
오늘은 해산물의 날.
진짜 맛있어. 오, 이 깻잎이랑 마요네, 마, 마요네즈랑 라즈베리가 섞인 맛?
무슨 맛이야? 음, 너무 맛있어.
어떤 맛이야? 무슨 맛이야?
깻잎이랑 과립이랑 섞인 맛이야.
또 있잖아.
응? 되게 맛있어.
라즈베리.
음, 트러플 향이 진짜 진하게 나기 너무 좋다.
와, 완전 부드럽다. 맛있어.
역시 육개지?
어, 진짜 맛있어.
음, 야, 진짜 맛있다 이거. 바삭하고.
항정살.
왼손잡이는 힘들어. 먹어볼게. 음,
무슨 맛이야?
약간 이걸 우리 먹을 때 쫙 찢어지는 그 맛이 어, 그 안에서 그 고기가 이렇게 살코기가 쫙 찢어지는 맛이
찢어져? 찢어지는 맛이 어쩌다고?
일품이야.
일품이라고?
음.
빨리 먹어봐. 식여자라.
일단 먹었을 때 육질이 딱 이렇게 있어.
응.
있는데 쫙 이렇게 찢겨 나가 입안에서.
육질이 쫙 찢겨나가?
음. 족발을 진짜 맛있게 구운 느낌?
족발은 근데 부드럽잖아. 이렇게 짤깃한 맛 없잖아.
부드럽지. 어, 근데 이 쫄깃함이 되게 신기해. 그러니까 처음 먹어보는 약간 식감? 근데 식감은 아니지만 어쨌든 되게 맛이 그거 오도독이라서 질길 것 같지만 하나도 안 질겨.
오도독하지 않냐, 뭔가? 우두두둑한 맛.
그게 진짜 신기해.
우두두둑.
하나도 안 질긴다.
특이한 맛이야. 특이야.